이천이십육 년 마쓰다 알엑스 세븐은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사로잡으며 돌아왔습니다. 더 비히클 리포트, 오늘은 이 전설적인 스포츠카의 부활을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알엑스 세븐은 과거의 명성을 이어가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담아낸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통적인 알엑스 세븐 위 유려한 곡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습이 돋보입니다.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공기역학적 라인, 넓게 벌어진 프론트 그릴은 강렬한 인상을 주며 차체는 낮고 넓게 설계되어 안정감과 동시에 스포티한 매력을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긴 보닛과 짧은 리어 데크가 클래식 스포츠카의 비율을 그대로 보여주며 이십 인치 알로이 휠과 슬림한 사이드미러는 미래적 디테일을 더해줍니다. 후면부에서는 새로운 쓰리디 엘이디 테일램프와 카본 파이버 소재의 디퓨저, 듀얼 배기 파이프가 강렬한 퍼포먼스를 암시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츠다가 얼마나 세심하게 신경을 썼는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운전자를 중심으로 한 콕핏 디자인은 드라이빙에 몰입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고급 알칸타라와 가죽 소재가 대시보드와 시트 전반에 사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헤드업 디스플레이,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사용성과 첨단 기술을 결합했습니다. 중앙 콘솔은 미니멀하면서도 기계적인 감각을 주며 드라이브 모드 selector와 로터리 엔진 특유의 스타트 버튼이 독창적인 감성을 자아냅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탑재되어 드라이빙 중에도 최고 수준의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인승 구조로 설계된 만큼 뒷좌석은 최소화되었지만 트렁크 공간은 일상적인 사용에 충분한 크기를 제공합니다. 가장 큰 관심사는 역시 성능입니다. 이천이십육 알엑스 세븐은 새로운 세대의 로터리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이 점 영 리터 로터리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해 총 사백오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삼 점 칠 초에 불과합니다. 후륜구동 기반의 섀시와 정교하게 조율된 서스펜션은 마치 트랙 위에서 날아다니는 듯한 민첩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마츠다의 최신 스카이액티브 기술이 적용되어 연비 효율도 이전 세대보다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핸들링과 날카로운 코너링은 알엑스 세븐만의 고유한 매력을 다시금 증명합니다. 가격대는 기본 모델이 약 육만 달러 선에서 시작하며 고성능 패키지와 한정판 모델은 팔만 달러 이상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닛산 제트와 토요타 지알 수프라가 거론되지만 알엑스 세븐은 전설적인 로터리 엔진과 마츠다 특유의 드라이빙 감성을 앞세워 차별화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마쓰다 알엑스 세븐은 과거의 영광을 이어가면서도 새로운 시대의 기술을 담아낸 진정한 스포츠카의 부활입니다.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만큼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하나의 상징으로 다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더 비히클 리포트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